대구 수성구 범어동 아래층에서 천장이 젖어 다 뜯어졌다는 연락이 들어왔습니다. 원인을 찾기 위해 현장에 도착했을 때 아래층 아주머니는 이미 머리 끝까지 화가 난 상태였습니다.
그 진작 내가 그 불렀을 때 그 사람 그 했다가 했으면 이까지 써는 안 써요. 자꾸 미루고 최고 잘한 사람 불렀다 불렀다 하니까네.
오늘 방수가 알고 싶다 해서 그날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여기서
아이고.
좀 멈춰있진 않네요.
이거 내가 금방 껐다. 아, 그래, 예.
물이 분량이 좀 떨어지네.
천장이 그렇게 쉽게 찢어져요?
물이 꽉 차 있었어. 물이 꽉 차 있었고.
아예 뚫려 있네.
네,
아래층은 노래방을 운영 중인데 누수로 인하여 스피커와 인테리어가 모두 젖고 현재 장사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.
물 샌 지가 얼마나 됐어요?
13일날 수요일날. 20일 좀 됐네. 그 진작 내가 그 불렀을 때 그 사람 그 했다가 했으면 이까지 써는 안 했어요. 자꾸 미루고 최고 잘한 사람 불렀다 불렀다 하니까네. 1층에서 하는 거에 내가 또 뭐 개입할 수는 없잖아, 그죠? 내 장사 뭐 있는 거 작년 며칠하고 올린 며칠 그것도 따지고, 예, 따지고 또 변호사 그 해가 하면 선임하면은 300만 원도 예, 다 보고, 그리고 또 사람이 또 걸린다 싶 그것도 없는데 이거 일이 이렇게 커질게네. 모니터하고 저것만 해도 100만 150 넘어요 지금. 그게 그거 내야 되지. 소파 살리라 해도 못 살릴
과연 이렇게까지 물이 흘러내린 이유는 무엇일까? 방수연구소팀은 층간의 구조를 분석하여 원인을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. 1층에는 수제버거 식당이 운영되고 있고 식당 특성상 물 사용이 많다 보니 방수층이 손상되었습니다. 그 결과 아래층으로 물이 흘러내려 천장이 젖으며 이 사태가 발생했습니다.
트렌치 물이 들어가면은 지금 이게 들어가겠어요.
네, 밑으로.
대부분 이런 데 들어가면 이게 저 주방이 단차가 있기 때문에 저 바깥으로 저 매장 쪽으로 이렇게 물이 삐져나오는 경우가 많은데, 이런 물들이 매장 쪽으로는 안 가고 지금 바로 밑에 이제 지하 노래방 쪽으로 이제 바로 이제 직통으로 이제 내려가는 것 같아요.
결국 원인은 주방 바닥의 트렌치였습니다. 트렌치 옆 사이로 틈이 생기고 그곳으로 물이 계속 빠져서 아래층까지 누수가 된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공사는 주방 바닥의 트렌치 틈새를 보강하고 내부에 아크릴 용액을 주입하여 미세한 크랙을 막는 것입니다.
공사 준비 중 1층 식당 사장님께 의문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. 바로 1층 시공을 진행한 업자가 전화를 받지 않고 잠수를 탄다는 것인데요.
이 설비 업자 전화해서 따지려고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.
진짜요?
원래 했던 사람.
알고 보니 이 주방은 시공한 지 겨우 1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도 벌써 누수가 발생한 것이죠. 게다가 공사를 맡았던 인테리어 업자가 전화를 받지 않으면서 지금까지 수리를 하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.
여기 바닥 공사하는 사람 전화를 안 받는데요.
그런 사람 많다.
진짜요?
공사하는 사람 그런 사람 많아요. 그게 옳은 현상은 아닌데 또 현금 다 받고 보통 저희들 같은 경우에 AS 기간이 상당히 길거든요. 근데 몇 개월 뒤에 전화 안 받는 사람 숱하더라요. 그런 얘기.
어떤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?
아, 층층 갈라지잖아요. 일로 물 충분한데 일로 물이 다 배어 그리고 밑에 시다지 쪽에 물이 많이 차요. 요 부분을 다 절개해서 다 걷어내고 방수액으로 해가지고 1차, 2차 방수해가지고 방수하고 또 새로 타일 덮고 그런 작업.
트렌치 주변 바닥을 절개하고 타일을 걷어내니 물로 썩어있는 바닥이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. 색깔 보아하니 주방이 생겨진 이후 물이 계속 샜던 것 같습니다. 바닥에 고인 물이 너무 많아서 석션기계로 흡입하여도 물이 잘 마르지 않습니다.
제가 지금
칙칙거리.
근데 아까 계속 빨았잖아요.
응. 응.
썩은 물 냄새 맞아.
내부에 고여있던 물을 모두 제거하고 몰탈과 방수액을 섞어 새로 마감을 합니다. 이 다음은 바닥에 드릴로 구멍을 뚫고 아크릴을 주입하여 미세한 틈새까지 아크릴로 막는 것입니다. 이렇게 되면 물이 틈새로 빠져나가지 않고 오직 하수구로만 물이 빠지게 됩니다. 식당, 아파트, 베란다, 원룸 모든 화장실 및 방수 작업이 가능합니다. 전국 출장 가능하며 더 이상 스트레스 받지 말고 전화주세요.